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이번 주에 시장을 돌아보면 미국 시장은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흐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오래 생각을 하고 있었던 미국 투자 비중을 조금씩 늘려갈 수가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포트폴리오를 일부 교체를 하기도 했는데 잠시 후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먼저 이번 주 미국 상황부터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미국 3대 지수를 보면 모두 하락 마감했는데요. 금요일에 반등이 크게 나왔지만 주간 기준으로 보면 4주 연속 하락세를 되돌리지 못했습니다. 다우존스가 이번 주에 2.5% 하락하면서 크게 하락이 나왔고 S&P 500과 나스닥은 그나마 1% 미만으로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최근 하락폭을 약간 줄일 수가 있었다는 정도의 의미를 둘 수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는 물가지표가 연달아 발표가 되었는데요. 수요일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목요일에는 생산자 물가지수가 연달아 발표가 되었는데 이번 달 물가지표는 긍정적이었거든요. 그 중에 소비자 물가지수만 말씀을 드려보면 전년 대비 2.8% 상승했더라고요. 예상치였던 2.9%보다 약간 적게 상승하기도 했고 또한 지난달까지는 물가가 계속 올라갔었거든요. 그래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그래프를 한번 꺾었다는 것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작년에 전 세계에서 홀로 탄탄하게 버티고 있던 미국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빠르게 냉각되고 있습니다. 여기 그래프를 보시면 미국의 소비자 심리지수가 3개월 연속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소비를 조금 더 줄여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미국 사람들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국 이런 상황은 관세 때문에 물건의 가격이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최근에 공무원들도 많이 해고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일자리에 대한 불안감까지 겹치는 상황이 나왔고 그 결과로 미국 사람들은 앞날이 불투명하잖아요. 지금은 돈을 조금 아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미국도 경기 침체로 들어갈 가능성은 조금씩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저번 주 나스닥은 고점 대비 10% 넘게 하락하면서 조정장에 진입을 했었고요. 이번 주는 S&P 500 지수도 10% 넘게 하락하면서 조정장에 진입을 했거든요. 물론 금요일에 반등하면서 현재까지는 고점 대비 8% 정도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주봉으로 보면 아직 조정장에 진입을 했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거든요. 그렇지만 주봉상으로 보면 5일선과 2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왔잖아요. 차트만 보아도 당분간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이것저것 뉴스를 뒤적거리다 보니까 조금 흥미로운 기사 하나를 읽게 되었고요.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드리고 싶어서 발췌를 해보았는데 이번처럼 S&P 500 지수가 10% 이상 하락이 나왔지만 그래도 20% 이상 하락하지 않는 상황은 24번 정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10% 이상 하락했을 때 다시 전 고점을 회복하는 데 걸린 시간은 평균 8개월이 걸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리 빨라도 올해 상반기에 다시 고점을 회복하는 것은 어렵다고 보는 게 일반적인 시각입니다. 그렇지만 관세라든지 경기 침체라든지 여러 가지 악재들이 주식시장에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에 많이 하락했고요. 그러므로 실제 우려하던 것이 현실로 다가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더 크게 내려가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과매도 구간에 진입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고 최근의 하락을 바로 회복을 시켜주는 V자 반등을 기대하는 것도 힘들다는 것은 통계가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도람프 형님 본인도 현재 상황이 과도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미국이 다시 위대해지려면 이 정도는 아파야 된다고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므로 도람프가 현재 주식시장을 위해서 뭔가 긍정적인 영향력을 행사를 해줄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점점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여하튼 다음 주 목요일에는 미국 금리 결정이 있잖아요. 3월 금리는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지만 금리를 발표하고 나서는 파월 할아버지가 한 말씀 해주실 것이니까요. 그때 불안감을 조금 진정시켜주는 sweet하고 따뜻한 멘트를 한번 해주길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시장이 워낙 빠르게 빠져지고 있다 보니까 디보의 경우에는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전환했더라고요. 매달 3주씩 사고 있었으니까 4월부터 6월까지 총 9주를 더 살 계획이었거든요. 그렇지만 이번 주에 미리 땡겨서 한 번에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가 마이너스 2% 정도인데요. 혹시 다음 주에도 주가가 더 크게 빠진다면 3분기 매수분 9주도 미리 땡겨와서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JPQ와 JPI도 수익률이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현재 3에서 4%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두 종목은 마이너스를 보여주기 전까지는 지금까지 페이스대로 매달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것을 유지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국장을 보겠습니다. 이번 일주일 동안 한국 시장은 사실 거의 변화가 없었는데요. 화요일에 코스피 지수가 조금 빠지기는 했었지만 수요일에 다시 회복을 했고요. 일주일 동안 보면 6포인트 상승을 했던데 하루에 2에서 3%씩 내렸다가 올랐다가를 반복하고 있는 미국에 비하면 요즘에 한국 시장은 나름 평온하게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매매 동향을 보니까 외국인들이 2조 3천억 원을 순매도 했더라고요. 여전히 어마무시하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 그런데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매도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지수가 내려가지 않는 것을 보면 조금 특이하다고 생각도 되거든요. 여하튼 순매수 주체를 보니까 기타 법인에서 약 1조 6천억 원을 매수를 하더라고요. 삼성전자 같은 자사주 매수가 여기에 포함되겠지만 나머지 기타 기관에서도 꽤 적극적으로 외국인 물량들을 흡수를 해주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많이 해보게 됩니다. 자, 그러면 큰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저의 이야기를 조금 말씀드릴 텐데 먼저 ISA 계좌입니다. 저는 ISA 계좌를 가입한 지 올해 5년 차이고요. 작년에 3년 만기가 도래해서 일단 3년을 더 연장을 해두었거든요. 사실 지금까지는 ISA 계좌를 해지하고 리셋할 생각은 아직까지는 없는데, 여하튼 올해 열심히 물을 타다 보니까 벌써 2천만 원 중에 약 1,700만 원을 입금을 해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총 한도 1억 원 중에 이제 271만 원만 입금을 더하면 더 넣고 싶어도 넣지 못하는 비상 상황이 저에게도 닥쳐왔고요. 문제는 현재 글로벌 증시 흐름이 너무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수가 한번 크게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 조만간에 또 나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입금 한도를 보고 있으면서 일단은 현금을 확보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기아를 전부 매도를 했는데 97,000원에 매도하면서 거의 본전에 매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매도를 하고 나니까 주가가 10만원 넘어갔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분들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왜 내가 팔고 나면 주가가 올라가는지는 참 불가사의한 그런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여하튼 이번에도 같은 결과가 나왔고요. 여하튼 기아를 매도한 돈으로는 현금도 조금 쟁여두었지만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는 현대차 우선주도 5주를 더 사보았고요. 코덱스 미국 배당 covered call은 이번 주에 마이너스로 전환을 했길래 100주를 더 매수를 해보았고, 그리고 최근에 데리고 왔다가 식겁하고 있는 라이즈 미국 AI 밸류 체인도 200주를 더 매수를 해보았고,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monthly ETF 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드렸던 종목입니다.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200주를 첫 매수로 담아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신규로 매수했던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AI 반도체 나스닥, 이름 참 길잖아요. 이 종목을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 미국 테크 기업 중에서도 브로드컴, 엔비디아, 그리고 대만의 TSMC를 합쳐서 50% 넘게 투자를 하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종목들은 미국과 유럽의 반도체 기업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하튼 저는 미국 반도체 종목들 주가가 너무 많이 내려간 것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과매도 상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조금 보유를 하다 보면 주가가 올라갈 수도 있겠다 싶어서 월배당을 하는 ETF는 아니지만 그래도 ISA 계좌에서는 처음으로 담아본 ETF입니다. 그래서 첫 매수로 200주만 담고 주가가 빠지면 조금씩 더 늘리면서 500주 정도까지는 늘려볼 생각이었는데요. 200주를 매수하고 나니까 바로 주가가 올라가 버렸거든요. 지금 약 4% 정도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여하튼 플러스 구간이니까 더 살 생각은 없고 혹시 주가가 조금 더 올라가서 10,000원 넘어간다면 일단은 매도를 해볼 생각으로 흐름을 조금 관찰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작년 가을에 투자를 시작해서 배당금을 받기 직전까지 보유를 하다가 결국 씁쓸하게 보내버렸던 기아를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요. 다음 주 월요일이 보유 기준일입니다. 화요일에 배당락이 나올 텐데 최근에 현대차만큼 크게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금요일 오후에는 기다렸던 자사주 매입 공시가 나오더라고요. 다음 주 목요일부터 자사주 매입을 하기 시작하고 올해는 총 7천억 원을 매입할 계획이니까 상하반기 3,500억 원씩 나누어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3,500억 원 규모로 상반기 매수를 진행하게 되는데 매수한 수량은 바로 소각을 해준다고 했으니까요. 다음 주 배당락 이후에 주가 하락을 자사주 매입으로 어느 정도는 방어를 해줄 수가 있는 그런 효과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여하튼 기아를 제가 ISA 계좌에서 다시 매수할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현대차는 지금 저의 주력 배당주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현대와 기아는 소식을 계속 묶어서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잔고를 보면 총 8개 종목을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제 미국에 투자하는 종목이 4개가 있고 한국이 4개로 종목 수는 동일하게 맞췄습니다. 물론 투자금 비중으로 보면 여전히 한국 투자 비중이 높지만 그래도 ISA 계좌에서는 조금씩 미국 투자로 옮겨간 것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란불 친구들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보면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 콜은 이번 주에 분배락도 나왔고 주가가 떨어지면서 이제 마이너스 1%로 내려왔거든요. 다음 주에도 떨어지면 또 매수를 하면서 일단 900주를 채워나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타이거 은행은 마이너스 2%이지만 당분간은 조금 지켜봐도 괜찮을 것 같고요. 현대차 우선주는 이번 주에 14만 7천원에서 마지막으로 매수를 했는데 혹시 14만 5천원까지 내려오지 않는다면 더 매수를 해볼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라이즈 미국 AI 밸류체인은 물을 열심히 타다 보니까 1100주까지 수량이 늘어났거든요. 현재 수익률이 마이너스 6% 정도인데 평단가 이상으로 주가가 올라온다면 200주는 덜어낼 생각이고요. 그리고 상상하기 싫지만 혹시 주가가 9,000원을 깨고 내려오는 큰 하락이 또 나온다면 그때는 조금 더 매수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리츠 두 종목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주가가 크게 하락하지 않는 이상은 물을 탈 계획은 하지 않고요. 그냥 이 정도 수량 그대로 지켜볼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에셋 계좌를 말씀을 드리면 주가가 떨어진 두 종목을 이번 주에도 조금씩 매수를 했거든요. 저번 주에 데리고 왔던 코덱스 200 커버드 콜도 100주를 더 사보았고 KTNG도 10주를 더 사보았는데 KTNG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화면에 주봉 차트를 보시면 KTNG 작년 말부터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어느덧 고점 대비 25% 정도까지 빠지고 있는데요. 여하튼 배당 기준일로만 보아도 배당금보다 주가는 2배 이상 빠지고 있기 때문에 주가를 볼 때마다 마음이 조금 많이 아픈데요. 물론 그 덕분에 저도 수량을 천천히 늘려가고 있기는 한데 이번 주에 95,000원에서 마지막으로 매수를 했으니까요. 다음 주에는 94,000원에서 10주, 93,000원에서 10주 이렇게 1,000원 단위로 빠질 때마다 10주씩 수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KTNG 올해 3천억 원 플러스 알파 규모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소각시킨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아마도 상반기에 매수하지는 않고 늘 그랬던 것처럼 올해 가을부터 매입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여하튼 자사주 매입 시기가 오면 다시 주가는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 전까지는 주가가 빠진다면 도토리를 하나씩 줍는 마음으로 천천히 수량을 늘려볼 계획입니다. 자, 그래서 잔고를 보니까 저번 주에 구독자분들께서 평단가를 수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댓글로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실제로 해보니까 평단가를 수정할 수가 있었는데 주식 이체를 했지만 다시 평단가는 원래대로 회복을 시켜 놓았거든요. 물론 그 덕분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커졌으니까요. 계좌를 볼 때마다 얼굴이 찡그려지는 부작용이 살짝 있기는 합니다. 여하튼 이 계좌에서는 현대차 우선주를 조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잖아요. 웬만하면 여기서 수량을 더 늘릴 생각은 하지 않고 있고, 그리고 KTNG와 코덱스 200 커버드 콜은 주가가 빠진다면 수량을 조금씩 더 늘려보고요. 최대한 평단가를 꾹꾹 눌러놓고요. 투자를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 한 주도 좋은 투자 이어가시고 건강하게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